안녕하십니까, 명리쌀롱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또 새로운 공간에 와 있죠. 여기 지금 홍대 입구에 달빛소리라는 엘피바에 지금 나와 있어요. 여기가 강헌 선생님 제자가 운영하는 곳이라고 해서 저희가 오늘 초대를 받았거든요.
여기 달빛소리라는 엘피바의 주인분이 아, 우리 오기, 어, 명리, 명리 오기반, 음, 저자, 저, 오기의 인재가 많네.
아, 인재가 많네, 오기에.
음.
오늘 또 여기 이쁜 제자분이 한 분 또 나오셔주셨어요. 어떻게?
그러니까 화면에 나오려면 저 정도는 돼야 된다.
아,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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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니까, 아, 아, 우리 사람.
우리도 선은 있다. <laughs> 네, 어, 자기소개 좀 간단하게 해주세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철공소 구기 정해일주 이영은입니다.
음.
어, 본업은 연극 연출가고요. 어, 그 명리학을, 아, 저희 명리학 첫 스승님이시고 <laughs> 그 구기를 다 이제 다 듣고 나서 공부를 좀 더 하고 싶어가지고 명리학 대학원이 있다는 걸 알게 돼서 명리학 박사과정을 이제 하고 최근에 네, 졸업을 하고 또 연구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아, 음. 여성에 관련된 그런 명리학적인 연구를 또 하신다고 얘기를 들어가지고 어, 너무 궁금했어요. 얘기 좀 해주세요.
이번에 그 한국연구재단의 이제 연구 과제를 선정할 수 있는 자격이 돼서, 근데 이제 다들 안 될 거라고 했어요.
네.
왜냐하면 명리학은 아직도 학문적으로 이제 인정받기가 너무 어렵고 제도권에서 이제 많이 배척하고 뭐 그게 뭐 학문이냐 뭐 미신이지 뭐 이런 인식이 굉장히 많아서 그 지도 교수님들도 한 번도 탄 적이 없다고.
음.
네, 그 어려운 걸 또 제가.
이게, 이게 또 정의 가능한 거야. 이게 또 정의
<laughs> 네. 예, 정확하게 그 명리학으로 했고, 그렇게 어렵다면 더욱더 사명감을 가지고 계속 연구를 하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고, 네.
오, 네.
그러면 이제 여명론, 그러니까 여, 이제 명리학에서 여성들의 사주를 어떻게 어, 바라보는 관점이 역사적으로 어떻게 변천했나 이런 걸 연구하는, 해보는 거예요. 아니면 연구의 정확한 핵심 테마가 뭐예요?
예. 아, 정확한 주제는 적천수천미의 여명장의 현대적 고찰이고요.
아,
음.
그 원전에서 여명론이 조금씩 언급은 되어 있지만 그래도 적천수천미의 이제 사례가 이제 나와 있고 워낙 훌륭한 원전이니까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좀 해보려고 하고, 이제 전체적으로는 좀 육친론을 좀 한번 훑-, 훑어서 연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 선생님도 말씀을 많이 하시지만 그 육친을 바라보는 입장이 원전마다 조금씩 다르고, 선생님은 항상 이제 여성에게 뭐 배우자가 반드시 관성이어야 하느냐 그런 얘기, 뭐 재성도 될 수 있고 식상도 될 수 있고 그런 말씀 늘 또 하셨기 때문에 이제 <laughs> 그런 이제 마인드가 저도 그런 관점도 있고 좀 열린 관점으로 바라보고 싶고, 그 여성의 명이 항상 누구의 뭐 배우자나 누구의 어머니로서만 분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근데 사실은 명리학에 지금 공부하시는 분들 대다수가 여성이고 주요 소비자들도 여성이 이렇게 많은데 여성의 시각으로 한번 다시 좀 살펴보고 싶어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 오늘의 게스트 우리 역사상 처음으로 얼굴을 드러내는 게스트는 처음 아닌가?
오, 처음이에요.
아, 오늘도 그게 맞는 술을 제가 준비한 건 아니고, 야, 우반장 이거 하나 사와.
음. 음. 아, 오다를 내렸구나.
<laughs> 아, 그래서 또 이 우반장님이 오늘의 테마에 맞는 아, 샴페인을 음, 준비했습니다.
아, 아. 아. 음.
veuveclicquot. Veuve는 과부라는 뜻이에요. 어, 그러니까 클리코 미망, 미망인 클리코, 클리코 부인이라는 그 아주 유명한 스파클링인데요.
음. 음. 음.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또 그래도 사오신 우리 우반장님이 또 목소리 출연을 한번 하셔야지. 어.
<laughs> 우반장님, veuveclicquot 이 샴페인 설명 좀 해주세요.
네, veuveclicquot 샴페인은 천칠백칠십이 년에 필립 클리코가 설립을 했는데 그 사후 며느리인 바브, 바브니콜 클리코 퐁사르댕 이
아.
야, 됐어.
<laughs> 아, 이거 고유명사는 힘드네요.
들고 읽으면 어떡해. 누가 들고 책 이런 거 같잖아.
안 외워져. 안 외워져요. <laughs> 클리코 여사께서 남편 사후에 사후 경영을 통해서 아주 크게 일으켜 세웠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이백오십이 년 전이에요.
음.
이게 굉장히 어려운 거야.
음.
뭐, 우리 뭐 조선시대도 그렇지만 유럽도 사실은 그 뭐 이백 년 뭐 이렇게 전에는 여성이라는 그, 그저 살림하고 이제 뭐 해놓고 뭐 이런 거 말고는 사회적인 활동은 거의 드물었을 때에 그것도 굉장히 보수적인 와이너리의 문화가 굉장히 보수적이거든요.
음. 음.
근데 그 보수적 와이너리 문화에 여자가 쓰러진 명가를 되살리겠다.
음. 음.
그거 했는데 전부 다, 다 이제 부정적으로 봤죠.
음. 음.
그죠? 어.
음.
지금은 스파클링 중에서도 이제 샹파뉴, 샴페인을 대변하는 가장 위대한 와이너리가 됐습니다. 이게 지금 우리 우반장님 보여주신 게 바로 이백오십 주년 기념 모델.
네, 이천이십이 년에 나온 이백오십 주년 기념.
아, 아우, 이거 굉장히 의미 있는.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자, 우리 이걸로 건배를 한번, 예, 할까요?
건배요.
네. 그래서 이 스파클링은 주로 이제 뭐 여성 씨이오들 혹은 이제 직장에서 여성이 이제 승진했을 때, 아, 그럴 때 이제 그, 어, 축하하는 어떤 그런 여성의 사회적 성공을 축하하는 어떤 그런 샴페인으로 이제 완전히 자리를 잡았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고요.
음. 음, 의미 있다. 음. 요즘엔 근데 우리는 여성들이 집에 있는 사람이 거의 없잖아요. 밖에 나가서 다 내 직업을 갖는데 음.
그렇죠.
그럼 내 직업을 이제 관으로 봐야 되는 거잖아요, 선생님.
음, 맞습니다.
그래서 항상 그렇게 얘기해 주셔가지고.
네. 제가 가장 좋아하는 명리학 슈퍼스타인 임철초가 아, 그 적천수 천미를 쓸 때 임철초가 그런 그 육친론에서 굉장히 혁신적인 어떤 진전을 보인 영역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어, 자녀를 남자건 여자건 모두 식신으로 간주했다라는 거예요.
음. 음.
여자들에게는 식신이 식상이 자녀지만 남자들에게는 관이 자녀였어요.
어, 임철초가 그 룰을 이제 무너뜨린 거죠. 음. 아니, 야, 부모가 뭐 이렇게 자녀 입장에서는 부모가 음. 같은 건데 어떻게 그게 그냥 여성은 출산했다고 식산이 자녀가 되고 음. 남자는 사회적 관계만 자, 자식하고 맺는다고 해서 관이 자녀냐, 그 말이 안 된다. 그랬지만 사실은 임철초도 벗어날 수 없었던 것은 있어요. 여전히 그 뭐 청나라 시대는 똑같이 봉건 시대니까 음. 이제 여성에 있어서 남자를, 남편을 관으로 볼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근데 방금 우리 명마당이 말한 것처럼 뭐 양성평등의 시대고 사회적인 가부장주의 이런 것들은 절대 용인될 수 없는 시대로 이미 불가역적인, 다시 돌아갈 수 없는 시대로 이미 돌아, 들어왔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말이 안 되는 거다. 그냥 그렇다면 저는 남자에게 있어서 어떤 그 여성이 재성이라면 여성에 있어서 남자도 재성해야 된다. 동등한 지위로 음. 동등하게 서로 경쟁해서, 이게 뭐 누가 남자가 선택, 힘 있는 남자가 선택하면 여자가 뭐 그 남자한테 가는 시대가 아니잖아요. 음. 이 남자의 무리와 여자의 무리가 정말 무한 자유 경쟁으로 <laughs> 서로가 경쟁해서 짝을 짓고 가정을 이루고 이런 거라면 당연히 남자의 여자가 재성이라면 여성의 남자도 재성해야 되는 거죠. 또 결혼을 했어도 경제적인 주체가 공동이지, 뭐 누구 뭐 결혼하면은 뭐 남자가 뭐 모든 그 권한을 가지게 되고 여성은 뭐 아무것도 없고 말이 안 되잖아요.
음. 음.
그랬다가는 뭐 바로 바로 쫓겨나요.
쫓겨나지.
바로 이제 뭐 어 중상 아니면 사망에 이제 진단서가 발부되겠죠.
그리고 요즘에 가정의, 가족의 형태가 너무 다양하고 결혼을 안 하는 사람이 사실 주변에 너무 많아요.
음. 맞아요.
그래서 이게 자발적이든 좀 비자발적이든 혼자 일하면서 사는 여성 이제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서 그 친구들이 도대체 관과 재를 어떻게 쓰고 있는지도 좀 궁금하기도 하고.
음. 음.
그러면 이제 사실은 방금 명마당이 말한 것처럼 그런 여자분들한테 관은 직업이겠죠.
네.
음.
어, 남자가 아니고 음. 당당하게 내 힘으로 노력해서.
그런데 그 친구들이 보통 결혼을 너무 하고 싶은데 못하고 있는 경우가 많아서 음. 이제 나는 그러면 관으로 다 써버린 거야?
에이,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해요. 결혼을, 아, 결혼을 하고 싶은데 저는 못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싱글 워킹분들이 막 결혼을 진짜 나는 하고 싶은데 못했다라고 말하는 데는 오히려 좀 다른 의미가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뭐냐면, 아, 나는 결혼 같은 거 안 해라는 비혼주의자로 비치기 싫은 겁니다. 일종의 자기, 자기 방어 기제라고 생각이 들고요. 왜냐하면 이런 분들은 다 직장 생활을 하시는 분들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의 시선들을 굉장히 사회적으로 의식합니다.
음, 그렇죠.
그렇죠?
음.
결혼과 자기의 잡, 자기의 일을 하는 데서 우선순위가 결혼이 아니고 먼저 자기의 직장 일이었던 거예요.
그렇지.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운도 작동, 작동했겠지만 결혼을 아무래도 이제 좀 홍기를 놓치는 경우도 있는 것이지 다른 이유는 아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근데 실제로 저희 회사에서도 관이 좋은 아이들, 안 돼요?
아, 회사 다니세요?
어.
네. <laughs> 아무튼 아는 지인이. <laughs> 아, 지인이, 지인이. 어. 그, 아무튼 관이 이렇게 좋아서 그 해에 진급을 했을 법한데 못한 경우가 있었어요. 왜 이때 진급을 안 했지? 이렇게 보면 결혼을 했더라고요.
그러니까 여자, 여성이 만약에 <clears throat> 남성을 재로 쓸 수 있다면 재도 취하고 관도 취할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보통은 양자택일 <laughs> 되는 경우가 아직도 좀 있는 거 아닌가.
음. 음, 음, 음. 약간.
근데 그거는 앞으로 좀 변화의 요지, 좀 그게 있는 게 아닌가 싶은 게, 어, 요 이제 짧은 시간 동안 그래도 사회에서 지, 사회로 진출하는 것이 훨씬 이제 그게 쉬워졌잖아요. 사실은 오히려 어떤 면에서 보면 결혼을 하는 것보다 이 사회에 나가서 내가 직업을 갖는 게 더 쉬운, 훨씬 그 전에 비해서. 그러니까 이제 시-, 그, 그런 시대로 이렇게 진입을 하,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사회는 여전히 여자의 역할에 대해서는 되게 고정적이고 그렇게 크게 변했다고 생각하지는 않는, 않아요. 그러니까 남자 입장에서 볼 때의 배우자를 고를 때 말로는 우리가 둘 다 같이 어, <clears throat> 일하는 사람이 좋다라고 하지만 그 내면 속을 들여다보면 항상 뭘 양가적인 감정을 가지고 있냐면 집에 들어갔을 때 따뜻한 뭐 밥을 해주는 뭐 와이프가 있었으면 좋겠어라든가. 그러니까 사실 그게 잘 맞지 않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이 갭이 있어요.
한 열 번짜리면 마누라 한 번씩.
그래서 훨씬 사회 진출하는 것, 이제 그런 것들은 용이해졌지만 가정이라는 그 구조 속으로 들어가 보면 여전히 그 관계도는 크게 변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현재 있는 여성들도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고 연애를 하고 이런 것까지는 너무 좋으나 가족, 결혼을 하는 형태 속으로 들어가기까지의 그 진입 장벽이 점점 멀어진 거죠. 점점.
네, 이제 이 인식을 사실은 우리가 극복해 나가는 게 한국 사회가 이제 얼마나 더 높은 단위로 이제 진화하느냐의 어떤 한 과정이랍니다. 대한민국이라는 어떤 이 거대한 어떤 그 공동체의 이른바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해서 승인할 수 있는 그런 사회. 오히려 그것을 축복해주고 더 열심히 일할 수 있는 동기가 생긴다는 점에서 멀리 볼 수 있는 시선을 가지는 사회로 가야 된다라는 거지.
음. 음. 그런 면에서
와인 한 잔.
어, 좋아요. <laughs> 그리고 새로운 안주도 좀 사장님이 주셔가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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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걸 외우란 말이야, 이런 걸.